오늘은 성경통독 89일째입니다. 매일 말씀을 읽으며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지고 하나님의 뜻을 배워가는 이 시간이 참으로 소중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마음이 새로워지고 믿음이 더욱 견고해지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말씀 속에서 은혜를 누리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을 통해 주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성령께서 깨닫게 하셔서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묵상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깊이 경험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상 29장부터 31장까지 말씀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그들의 모든 군대를 아벡에 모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스라엘에 있는 샘 곁에 진쳤더라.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은 수백 명씩 수천 명씩 인솔하여 나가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아기스와 함께 그 뒤에서 나아가더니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이르되 이 히브리 사람들이 무엇을 하려느냐 하니 아기스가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에게 이르되 이는 이스라엘의 왕 사울의 신하 다윗이 아니냐. 그가 나와 함께 있은지 여러 날 여러 해로되 그가 망명하여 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가 그의 허물을 보지 못하였노라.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그에게 노한지라. 블레셋 방백들이 그에게 이르되 이 사람을 돌려보내어 왕이 그에게 정하신 그 처소로 가게 하소서. 그는 우리와 함께 싸움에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가 전장에서 우리의 대적이 될까 하나이다. 그가 무엇으로 그 주와 다시 화합하리이까? 이 사람들의 머리로 하지 아니하겠나이까? 그들이 춤추며 노래하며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던 그 다윗이 아니니이까 하니 아기스가 다윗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정직하여 네게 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게 악이 있음을 보지 못하였으니 나와 함께 진중에 출입하는 것이 내 생각에는 좋으나 수령들이 너를 좋아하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이제 너는 평안히 돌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에게 거슬러 보이게 하지 말라 하니라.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내가 당신 앞에 오늘까지 있는 동안에 당신이 종에게서 무엇을 보셨기에 내가 가서 내 주 왕의 원수와 싸우지 못하게 하시나이까 하니, 아기스가 다윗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네 목전에 하나님의 전령같이 선한 것을 내가 아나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은 말하기를 그가 우리와 함께 전장에 올라가지 못하리라 하니, 그런즉 너는 너와 함께 온 네 주의 신하들과 더불어 새벽에 일어나라. 너희는 새벽에 일어나서 밝거든 곧 떠나라 하니라. 이에 다윗이 자기 사람들과 더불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떠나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돌아가고 블레셋 사람들은 이스르엘로 올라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사흘 만에 시글락에 이른 때에 아말렉 사람들이 이미 네겝과 시글락을 침노하였는데 그들이 시글락을 쳐서 불사르고 거기에 있는 젊거나 늙은 여인들은 한 사람도 죽이지 아니하고 다 사로잡아 끌고 자기 길을 갔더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성읍에 이르러 본즉 성읍이 불탔고 자기들의 아내와 자녀들이 사로잡혔는지라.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울 기력이 없도록 소리를 높여 울었더라. 다윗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도 사로잡혔더라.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다윗이 아히멜렉의 아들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에봇을 내게 가져오라. 아비아달이 에봇을 다윗에게로 가져가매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되 그를 쫓아가라. 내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이에 다윗과 또 그와 함께 한 600명이 가서 브솔 시내에 이르러 뒤떨어진 자를 거기 머물게 했으되 곧 피곤하여 브솔 시내를 건너지 못하는 200명을 머물게 했고 다윗은 400명을 거느리고 쫓아가니라. 우리가 들에서 애굽 사람 하나를 만나 그를 다윗에게로 데려다가다가 떡을 주어 먹게 하며 물을 마시게 하고 그에게 무화과 뭉치에서 뗀 덩이 하나와 건포도 두 송이를 주었으니 그가 밤낮 사흘 동안 떡도 먹지 못하였고 물도 마시지 못하였음이니라. 그가 먹고 정신을 차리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누구에게 속하였느냐? 어디에서 왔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애굽 소년이요 아말렉 사람의 종이더니 사흘 전에 병이 들매 주인이 나를 버렸나이다. 우리가 그렛 사람의 남방과 유다에 속한 지방과 갈렙 남방을 침노하고 시글락을 불살랐나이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군대로 인도하겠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당신이 나를 죽이지도 아니하고 내 주인의 수중에 넘기지도 아니하겠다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맹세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당신을 그 군대로 인도하리이다 하니라. 그가 다윗을 인도하여 내려가니 그들이 온 땅에 편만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땅과 유다 땅에서 크게 약탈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먹고 마시며 춤추는지라. 다윗이 새벽부터 이튿날 저물 때까지 그들을 치매 낙타를 타고 도망한 소년 400명 외에는 피한 사람이 없었더라. 다윗이 아말렉 사람들이 빼앗아갔던 모든 것을 도로 찾고 그의 두 아내를 구원하였고 그들이 약탈하였던 것 곧 무리의 자녀들이나 빼앗겼던 것은 크고 작은 것을 막론하고 아무것도 잃은 것이 없이 모두 다윗이 도로 찾아왔고 다윗이 또 양떼와 소떼를 다 되찾았더니 무리가 그 가축들을 앞에 몰고 가며 이르되 이는 다윗의 전리품이라 하였더라. 다윗이 전에 피곤하여 능히 자기를 따르지 못함으로 브솔 시내에 머물게 한 200명에게 오매 그들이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을 영접하러 오는지라. 다윗이 그 백성에게 이르러 문안하매 다윗과 함께 갔던 자들 가운데 악한 자와 불량배들이 다 이르되 그들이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은즉 우리가 도로 찾은 물건은 무엇이든지 그들에게 주지 말고 각자의 처만 데리고 떠나게 하라 하는지라. 다윗이 이르되 나의 형제들아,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치러 온 그 군대를 우리 손에 넘기셨은즉 그가 우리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이같이 못하리라. 이 일에 누가 너희에게 듣겠느냐? 전장에 내려갔던 자의 분깃이나 소유물 곁에 머물렀던 자의 분깃이 동일할지니 같이 분배할 것이니라 하고 그날부터 다윗이 이것으로 이스라엘의 율례와 규례를 삼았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시글락에 이르러 전리품을 그의 친구 유다 장로들에게 보내어 이르되 보라, 여호와의 원수에게서 탈취한 것을 너희에게 선사하노라 하고 베델에 있는 자와 남방 라못에 있는 자와 야딜에 있는 자와 아로엘에 있는 자와 십못에 있는 자와 에스드모아에 있는 자와 라갈에 있는 자와 여라므엘 사람의 성읍들에 있는 자와 겐 사람의 성읍들에 있는 자와 홀마에 있는 자와 고라산에 있는 자와 아닥에 있는 자와 헤브론에 있는 자에게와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왕래하던 모든 곳에 보내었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치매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여 길보아 산에서 엎드려져 죽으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과 그의 아들들을 추격하여 사울의 아들 요나단과 아비나답과 말기수아를 죽이니라. 사울이 패전하매 활 쏘는 자가 따라잡으니 사울이 그 활 쏘는 자에게 중상을 입은지라. 그가 무기를 든 자에게 이르되 네 칼을 빼어 그곳으로 나를 찌르라. 할례받지 않은 자들이 와서 나를 찌르고 모욕할까 두려워하노라 하나 무기를 든 자가 심히 두려워하여 감히 행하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사울이 자기의 칼을 뽑아 그 위에 엎드러지매 무기를 든 자가 사울의 죽음을 보고 자기도 자기 칼 위에 엎드러져 그와 함께 죽으니라. 사울과 그의 세 아들과 무기를 든 자와 그의 모든 사람이 다 그날에 함께 죽었더라. 골짜기 저쪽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과 요단 건너쪽에 있는 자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도망한 것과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죽었음을 보고 성읍들을 버리고 도망하매 블레셋 사람들이 이르러 거기에서 사니라. 그 이튿날 블레셋 사람들이 죽은 자를 벗기러 왔다가 사울과 그의 세 아들이 길보아 산에서 죽은 것을 보고 사울의 머리를 베고 그의 갑옷을 벗기고 자기들의 신당과 백성에게 알리기 위하여 그것을 블레셋 사람들의 땅 사방에 보내고 그의 갑옷은 아스다롯의 집에 두고 그의 시체는 벳산 성벽에 못 박으매 길르앗 야베스 주민들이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에게 행한 일을 듣고 모든 장사들이 일어나 밤새도록 달려가서 사울의 시체와 그의 아들들의 시체를 벳산 성벽에서 내려가지고 야베스에 올라가서 거기서 불사르고 그의 뼈를 가져다가 야베스 에셀나무 아래에 장사하고 7일 동안 금식하였더라. 아멘.
오늘은 사무엘상 29장부터 31장까지 말씀을 보았습니다. 사무엘상 29장에서는 블레셋군이 이스라엘과의 전쟁을 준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다윗은 블레셋 왕에게 충성하는 모습을 보이고 블레셋군의 전쟁에 참여하려고 하는데요. 하지만 블레셋군의 지도자들이 다윗을 의심하고 그가 배신할 가능성을 우려했기 때문에 다윗을 전쟁에 참여시키지 않고 돌려보냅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다윗은 어쩔 수 없이 전쟁에 참여하려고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보호하셔서 블레셋군에서 떨어져 나가게 하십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 때로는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인도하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계획에 신뢰하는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사무엘상 30장에서는 다윗과 그의 군대가 돌아와 보니 그들이 떠난 동안에 아말렉 사람들이 시글락을 침략해서 그들의 아내들과 자녀들을 모두 포로로 잡아갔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다윗은 슬픔과 분노 속에서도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승리를 주실 것을 확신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아말렉을 추격하고 승리하여 가족과 재산을 되찾습니다. 또 다윗은 전쟁에 참여하지 않은 사람들에게도 전리품을 나누어주며 공평함을 보여줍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의지하면 회복이 가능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말씀입니다. 다윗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했습니다. 우리도 인생에서 어려움을 겪을 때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도하며 회복의 길을 찾을 수 있음을 기억할 수 있기 바랍니다. 사무엘상 31장에서는 사울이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패배하고 그의 아들들도 함께 전장에서 죽음을 맞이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울은 결국 자살을 선택하며 그의 죽음으로 이스라엘의 왕위는 다윗의 왕으로 세워질 준비를 하게 됩니다. 사울과 그의 아들들의 죽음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큰 상실감을 안겨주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여전히 진행 중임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계획과 다를 때에도 하나님의 섭리는 이루어집니다. 사울은 자기가 원했던 대로 왕국을 유지하지 못하고 비참한 결말을 맞이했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여전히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계획과 다를 수 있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일하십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다윗처럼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의지하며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도와주시옵소서. 사울처럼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는 삶이 아니라 언제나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고 따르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섭리가 이루어지도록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